어, 일단은 식구도 늘어나는데 거기에다가 금전에 내가 묵혀뒀던? 묵혀뒀던이라고 얘기가 나오시거든요. 우리 집 안전자리 집값이 뛰어오르거나. 안녕하세요. 대구점집 인연신당의 무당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셨을까요?
그럼요. 얼마나 잘 지내고 있는데요. 음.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일사년 천구백육십사 년생 육십이 세 용띠 운세입니다.
육십사 년생 갑진생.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은 육십이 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상황과 일들이 가장 힘들었었을까요?
뒤를 볼 줄 모른대요. 뒤를 볼 줄 모른다. 이만큼 어떻게 보면은 앞만 보고 달렸다.
음,
이제 어, 아빠야들이고 엄마야들이고 너무 앞만 보고 달리다 보니까 놀고 싶은가 봐요. 이제는 쉬고 싶다, 놀고 싶다 소리도 나오고 진짜 미친 듯이 달렸다.
음,
어, 진짜 열심히 살았다. 정말 뒤도 돌아보지 않고 내가 최선을 다했다. 그 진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진짜 그냥 하늘만 보고 막 달렸다 하십니다. 어.
그렇게, 그렇게 정말 달렸는데 조금 성과가 있었을까요?
성과 있는 사람도 있었는데 없는 사람도 더 많다라고 또 해. 그게 고생고생한 사람도 있고, 응.
음,
성과라고 했을 때는 회사에서 어, 인정받았던 아빠야들도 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헛헛하다가 또 들어오는 게 음, 생각보다 조금 마지막에는 내 공은 못 봤다 하시네요. 응, 그게 이건 것 같아요.
음,
내가 정말 회사에 만약에 삼십 년을 일을 하셨으면은 희한하게 퇴직을 앞두고 뭔가 일찍 좀 나갔으면 하던가 아니면 회사가 조금 잘 안 됐다던가 요렇게 마지막 운이 조금 뭔가 공이 조금 없다.
아,
그러니까 그 공을 다 못 받았다.
음,
그러니까 진짜 이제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그냥 내려놓고 싶다, 쉬고 싶다. 예, 요렇게가 조금 들어. 그러니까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음.
어, 근데 그렇게 했는데 좀 마지막에 이렇게 공이 아쉬우면 조금 허무할 것 같아요.
맞아. 지금 그래서 조금 헛헛하다가 조금 들어와요. 그래서 조금 지금도 마음이 외롭다 하는 소리가 또 나와요. 그러니까 공허하다, 외롭다.
음,
그러니까 외롭다, 외롭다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빠야들은 뭔 갱년기예요? 갱년기예요. 갱년기처럼 자꾸 아가야 된 것처럼 자꾸 밥 달라고 하고 찡찡대고 그런 것도 있다. 엄마야들도 자꾸 이렇게 아빠야들이 어 막 응석 부리면 어떻게 보면 불쌍하지. 좀 받아주라. <laughs> 받아주래요. 그러니까 얼마나 고생했는데 진짜 회사에서는 말도 못하게 고생했고 내가 돈 번다고 고생했고 자식 어떻게 보면 이끌고 내가 자식 하나 보고 마누라 보고 살았다.
어, 내가 이 가정을 이끌기 위해서 열심히 살았다. 그렇게 얘기가 나오시니까, 그리고 엄마들도 고생 많았고, 엄마들도 마찬가지로 내가 진짜 이 가정 하나 책임감이 강하시네요, 전부 다. 이거 지키겠다 이 마음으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제서는 이제 가족들이 조금 그 마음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응.
어, 이제 이렇게 힘들게 정말 열심히 살아오신 이분들 을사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음. 음.
그럼 이분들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기대해봐도 좋거나 좋아지는 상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요, 어, 아, 자, 이거 자식이 늘어난대요.
오, 자식이 늘어난다.
자식이 늘어난대요. 삼신 할머니가요, 아무래도 보니까 식구가 늘어난다 이러는 거 보니 손자들을 조금 빨리 뭐 이제 보시거나, 아무래도 자녀분들이 결혼을 하셨으면 진짜 이세들이 생기거나 그런 운들이 조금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음,
진짜 삼신에서 뭔가, 음, 삼신 할머니가 애기들을, 예쁜 애기들을 점지를 많이 해주실 것 같아요.
이야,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또 그것만큼 또 행복감이 없잖아요.
응. 응. 음. 맞아요. 가족이 자꾸 늘어난다 하는 거 보니까, 어, 이게 며느리든, 어, 사위든, 어, 식구도 늘어날 것이고, 어, 어쨌든 예쁜 손주도 늘어날 거다. 예, 그리고 손주 보는 재미로 한 해를 보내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어, 근데 또 뭐, 아직 뭐 자손이 결혼을 안 했으면은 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것도 식구가 늘어나는 거잖아요.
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그렇게 새로운 인연, 그러니까 새로운 식구가 늘어난다, 이렇게가 먼저 들어오세요.
어, 그 외에 조금 더 기대해봐도 좋을 게 있을까요?
어, 일단은 식구도 늘어나는데 거기에다가 금전에 뭔가 내가 묵혀뒀던? 묵혀뒀던이라고 얘기가 나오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마 뭔가 우리 집 안전자리 집값이 뛰어오르거나 그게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묵혀놨다라고 했을 때는 뭐 새로 산 부동산이나 이런 건 아니신 것 같고, 그러니까 있는 집, 내가 지금 앉아있는 터전 이거에서 뭔가 변화 변동인데 그게 금전으로 조금 따라 들어오거든요.
네.
그랬을 때는 집값이 진짜 조금 오르거나 정말 우리 집에 뭔가 개발이 되거나 뭐 용, 요렇게 해서 뭔가 나한테 유리한 쪽으로 들어오는 게 연말 정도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오,
그래서 뭐 시, 그러니까 양력으로 한 시월, 십일월 이렇게는 들어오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진짜 그때 돼서 어, 재개발 지역이든 뭐든 뭔가 그런 데에 계시는 분들은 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이- 어떻게 보면 조금 이분들은 말년에 운기가 아예 바뀐 걸까요?
아무래도 이 제가 왜 회사 생활이다 뭔가 직장 생활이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공이 없었다.
네.
그러니까 이 공을 지금 올해 이제 말년으로 들어가면서 좀 그 공을 받으신다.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음. 근데 어, 본인이 이분들은요, 자꾸 자기들이 뭐든 다 하려고 하거든요. 본인들이.
음,
그걸 좀 하지 마시래요.
음,
예, 이게 뭐냐. 그러니까 자, 본인들 일 잘 하시는 거 맞고요. 되게 책임감이다. 이런 일들이나 이런 거는 잘 하셔요. 근데 내가 뭐든 잘할 수 있는 만능은 아니십니다. 만능은 아니시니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다 처리하고 하시려고 하지 마세요. 음, 그걸 하지 마시라고 그게 자꾸 들어오는 게 하나부터 열까지 아무래도 어떻게 보면 퇴직하신 분들은 집에 있다 보면은 뭐 집안에 이 일 저 일 할 일이 생기는데 그냥 하지 마시래요.
음,
아마 이거는 아 집수리도 나오는 게 본인이 손대지 말라 이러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용띠분들이 집에 손대지 마라. 손대지 마라. 그리고 여기에서 집도 나오시는데 터전으로 얘기가 나오면서 어 나무에도 나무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목신동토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집안에 뭔가 그런 거 건드리지 마시라. 그리고 칠월이나 요 상간에 양력이, 양력으로 얘기 드릴게요. 양력 칠월이나 팔월 상간에 요때쯤에는 뭔가 목신의 동토다 뭐다 이런 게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화분이라든지 뭐, 뭐 꽃이라든지 그리고 집에 나무 자르거나 그런 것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산소에 왜 그 주변 정리하면서 나무 자르는 거 이것도 하지 마세요.
네,
이걸로 인해서 내가 다칠 수도 있고 그런 해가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요때는 집안 그리고 산소, 나무 이런 거 전 그냥 아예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
음.
<laughs> 아무것도 하지 마. 어, 요렇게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선생님께서 이렇게 또 강조해 주시는 거는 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갑자기 확 들어오니까 어, 집안이다 뭐다 이렇게 들어오니까 요거는 진짜 하지 마세요.
어, 선생님께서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지만 그 안에서 사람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맞습니다.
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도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자꾸 다 하려고 하지 마시래요. 이거는 뭐냐, 진짜 책임감 있게 너무 살아오다 보니 아직까지도 책임감이 남아 있어서 내가 근데 자꾸 입으로 다 한다 하시거든요, 또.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거야. 젊었을 때야 내가 진짜 다 했지. 근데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하면서 말은 앞서고 행동이 조금 뒤처지고 이러다 보면 가족과의 뭔가 트러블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생길 수 있다 하시고, 또 이게 서로서로 어떻게 보면은 너무 열심히 사셨어요. 열심히 사시다 보니까 또 소통의 부재가 좀 있었다. 그래서 을사년 한 해 동안에는 서로 서로 소통을 하면서 대화를 조금이라도 더 하시면서 그렇게 소통을 하다 보면은 어, 서로 마음도 다시 알아주고, 그러면서 서운했던 마음도 풀어지고, 그러면서 다시 뭔가 행복감을 찾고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